来来来来，走走走走，山山自由悠悠，自由自由，岁岁年年悠悠，浪浪浪浪，何苦何愁，今天最风流，也会是一杯酒，还是寻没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재범달려입니다. 오늘은 2021년식 제네시스 gv70 차량 2.2 디젤 모델이죠. 네, 사륜구동 차량인데요. 리뷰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 많은 분들이 제 채널에서 이런 좀 요즘 국산 차량, 요즘 신차 국산 차량 나온 게 되게 생소하실 텐데요. 어쩌다 보니까 좋은 기회가 되어서 이제 요즘에 나오는 이런 신형 국산 차량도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이 gv70 가격대가 2.2 디젤 같은 경우에는 5천만원 초반에서 후반까지 형성되어 있는데요. 일단 연비랑 뭐 각종 뭐 세금 혜택, 예를 들어서 뭐 좀 CC가 낮으니까 그래서 뭐 가성비가 좋다라고 하는 분들이 있고, 뭐 차가 뭐 차라리 가솔린이 낫다 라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한번 이번 편은 1편은 차량 외관 둘러보고 이제 실내가 어떤지, 차량이 어떤지 대충 둘러볼 시간 가지겠고요. 일단 차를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일단 전면부를 보겠습니다. 전면부를 보면 그냥 딱 G70에서 G70 페이스리프트 버전에서 조금 이제 그냥 GV80처럼 뒤에 SUV처럼 좀 만들어놨다 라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근데 보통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차 값이 5천만원이죠. 5천만원 초반에서 후반까지 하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런 신형 국산차보다 외제차, 그러니까 중국 외제차 그런 거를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객관적으로 국산차는 딱히 좀 운전할 때라든가 그런 게 좀 그런 좀 제 취향에 맞지 않다라는 생각이 좀 확고한데요. 일단 한번 그런 편견을 가진 상태에서 한번 차를 좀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BMW X4 아니면 뭐 아우디 뭐 Q5, 좀 그런 좀 애매한 작은 SUV, 그런 느낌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그냥 뭐 심플하다. 예, 그냥 딱 전형적인 요즘에 나온 제네시스 느낌이다. 예, gv70 제네시스 4wheel drive, 사륜구동이죠. 예, 일단 휠을 한번 보겠습니다. 예, 차량 휠 같은 경우에는 19인치 휠이 들어가 있고, 타이어는 아마 순정 출고 타이어가 미쉐린 프라이머시 투어 타이어가 장착된 것 같네요. 보시면은 타이어 사이즈는 235, 앞에는 235, 5, 19, 19인치. 예, 그리고 뒤에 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는 보자. 뒤에도 235, 5, 19. 예, 앞뒤 동일 사이즈 타이어 장착된 걸 볼 수 있습니다. 휠은 뭐 과하지도 않고 그냥 딱 적당한 것 같아요. GV80 같은 경우에는 이제 22인치 휠까지 옵션이 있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어느 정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예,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네 개의 저런 LED인지 뭔지 모르겠네요. 제가 차에 대해서 잘 아는 게 아니라서. 하여튼 이런 식으로 네 개의 등이 달려있고, 그냥 전형적인 제네시스, 요즘에 나온 제네시스처럼 생겼습니다. 뒤에 대류등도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제 앞에랑 동일하게 비슷한 패밀리 룩처럼 비슷하게 돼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디자인 느낌, 이 뒤에가 되게 짜리몽땅하게 올라가 있고 앞에는 조금 좀 세단 같은 느낌. 솔직히 말해서 좀 어정쩡해 보이는 게 너무 앞에는 그냥 세단이고 뒤에는 그냥 SUV, 살짝 3GT, BMW 3GT라든가 뭐 5GT, 6GT 이런 조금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조금 뭐 마음에 들지 않은 부분이네요. 예, 외관은 이제 둘러볼 만큼 둘러봤으니까 실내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로 오시면은 이렇게 뭐 전형적인 요즘에 나온 제네시스 느낌이죠. 이런 식으로 뭐 요즘에 나오는 이런 핸들, 예. 그리고 뭐 그냥 딱 제네시스 느낌이에요, 요즘에 나오는. 근데 이 핸들, 이거 딱 엠블럼까지. 이게 만약에 베이지 시트였다면 이제 좀 이제 여성분들을 꼬실 수 있기 좀 수월한 그런 세팅이 아닐까 싶은데, 아니 그걸 다 떠나서 5천만 원이면 살 수 있는 차가 BMW 3 시리즈 아니면 뭐 조금 중고 C클래스라든가 아니면 뭐 하는 외제차 엔트리급, 예, 독 34, 벤츠, BM, 아우디 이런 엔트리급 모델들을 살 수 있는 가격인데요. 일단 제가 3 시리즈 뭐 아니면 뭐 C클래스 다 타보고 경험해본 입장에서 말씀드리자면, 자, 실내의 느낌이 솔직히 말해서 벤츠보다는 조금 좀 감성이라든가 아니면은 좀 화려함 또는 디테일이라든가 그런 게 조금 부족한 게 보여요. 보시면은 이게 시동 켜겠습니다. 예, 시동 켜면 이렇게 이런 공조장치라든가 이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들이 이게 터치를 해야 돼요.
이게 터치를 해야 되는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를 계속 터치하다 보면 이렇게 지문이 남습니다. 이게 개인적으로 저는 좀 난해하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거를 처음 이용하시는 분들은, 제가 그랬거든요. 이거를 처음 이용하다 보면 이걸 어떻게 써야 될지 몰라요. 예를 들어서 원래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보통 차량들 같은 경우는 볼륨 조절이 이런 데 있죠. 예. 근데 이 차는 뭐 이거는 뭐 내비 이건 것 같고, 이거는 이게 이제 오디오 조절이더라고요. 예. 이런 식으로 오디오 조절이고, 근데 문제는 여기에 처음 타신 분들은 잘 알아볼 수가 없어요, 이런 거는. 예, 뭐 물론 그런 거는 뭐 타다 보면 뭐 상관이 없는 거니까 그냥 패스하도록 하고요. 이런 인포테인먼트, 이런 시스템들 보시면은 메뉴를 누를게요. 메뉴를 누르면 그냥 이렇게 목적지 검색이 떠요. 근데 홈을 눌러. 홈을 누르면 우리가 생각하는 그 메뉴가 나옵니다. 예. 이게 조금 좀 처음 쓰면은 되게 불편해요. 예를 들어서 뭐 모드가 또 되게 많습니다. 모드가 되게 많은데 대체 이걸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이거를 좀 예를 들어서 BMW라든가 뭐 벤츠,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조금 그나마 처음 타도, 사용하기 쉽게, 누가 타도 이거는 어떤 기능이다라는 걸 알기 쉽게 돼 있는데, 그거에 반해서 조금 아쉬운 부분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뒷자리로 왔습니다. 뒷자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운전석, 앞에 운전석을 제가 운전하는 포지션을 맞췄는데요. 뒷자리 공간은 뭐 소형 SUV, 뭐 소형이라고 해야 될지, 뭐 그냥 SUV답게 널널합니다. 널널하고, 자, 오른쪽은 보통 3위 이제 조수석에 타는 느낌으로다가 세팅을 해봤는데요. 운전하는 자세가 아니라 이제 오른쪽에 3이 탄다 하면은 무릎이 닿입니다. 이렇게. 예, 제가 키가 179, 180, 예, 무릎이 닿이고, 이제 헤드룸 같은 경우에는 널널해요. 예, 헤드룸은 널널하지만 이제 어딘가 놀러 갈 때, 예, 앞자리에 탈지 뒷자리에 탈지, 예, 그거 가지고 싸울 수도 있는 차다. 예, 무릎이 닿입니다. 뭐 armrest 뭐 딱히 뭐 없어요. 예, 옵션이 안 들어간 건지, 예, 뭐 없습니다. 근데 뭐 이 정도 크기라면 5천만원짜리 차치고, 예, 솔직히 5천만원으로 외제차 신차를 산다 그러면은 이거보다 더 좁아요. 예, 많이 좁습니다. 그걸 생각하면 나쁘지 않다. 그리고 지금 좌회전 깜빡이를 넣었는데요. 좌회전 깜빡이를 넣으면 이렇게, 예, 왼쪽 뒤, 카메라로 왼쪽 뒤에 뭐가 있는지, 혹시나 차주가 꼬라박지 말라고 이렇게 차가, 예, 안내해 주는 걸 볼 수 있고요. 근데 솔직히 이거 저는 이거 안 봅니다. 왜냐? 솔직하게 말해서 사이드미러 보고 들어간 게 확실하지, 이거는 그냥 사각지대를 조심하는 그런 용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것만 보고 그 스크린만 보고 들어갔다가 오히려 사고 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사이드미러를 보고 두 번째로 이 화면을 checking해라, 이런 의미인 것 같네요. 그리고 보시면 여기 드라이브 모드가 있어요. 드라이브 모드를 바꾸면은 잠시만요. 깜빡이 끄고, 자, 끄면 다시 돌아오죠. 드라이브 모드를 바꿔보겠습니다. 예.
그리고 컴포트, 스포츠, 커스텀 뭐 이런 식으로 뭐 계기판이 바꿔요. 제가 에코도 타보고 컴포트도 타보고 스포츠도 타보고 다 타봤는데 솔직히 별 의미 없습니다. 예, 딱히 별 의미는 없어요. 네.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또 이제 많은 디젤차 아니면은 요즘에 뭐 스피커 배기 튜닝이라 하죠. 그런 거 비슷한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차량 시스템 설정을 보면은, 예, 설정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홈에 놓고, 예, 이렇게 돌리면 돼요. 돌려서 설정에 들어갑니다. 설정에 들어가면 차량, 여기 보면 Active Sound Design이 나와요. 아니지, 왜 HD가 들어가나? 네. 여기 들어와서 이제 지금은 꺼져 있습니다. 꺼졌을 때 사운드를 한번 들어볼게요. 예, 이렇고, 자, 한번 강하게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창문 열고도 한번 들어볼게요. 지금 스피커 배기 설정되어 있는 겁니다. 실내. 자, 한번 다시 꺼보겠습니다. 예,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의미 없습니다, 이거. 예, 진짜 의미 없어요. 그냥 강하게로 해놓으면은 아주 미세하게, 진짜 아주 미세하게 살짝 조금 더 울리는 소리가 들린다. 하지만 밖에서 들었을 땐 그냥 거기서 거기다. 예, 가장 쓸데없는 옵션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되게 난해하다고 해야 될지 아니면 뭐가 없다 해야 될지, 너무 이 미니멀리즘이라 해야 되나? 예, 너무 깔끔하게 만들려고 했던 나머지 좀 뭔가 아무리 봐도 일단 여기서 에어컨을 조작하는 건 맞는 것 같아. 근데 딱 차에 탔을 때 볼륨을 뭘로 조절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물론 뭐 이거는 뭐 사양설명서 보거나 뭐 딜러가 말해주겠지만, 이런 거에서 보시면은 이제 메뉴를 넣어, 아니, 홈을 눌러요. 홈을 눌러서 만약에 뭔가 노래를 듣고 싶어. 그 뮤직 스트리밍도 있고, 뭐 라디오도 있고, 미디어도 있고. 예. 아니, 솔직히 이게 조금 좀 어렵지 않나. 너무 뭐가 뭘 많이 눌러서 나머지 조금, 예, 좀 어렵게, 예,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예, 일단은 뭐 대충 실내 들어왔으니까 이제 스피커 소리가 어떤지 한번 들어볼 건데요. 한번 소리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피커 소리는 그냥 쿵짝쿵짝거리면서 대충 신이 날 정도로 괜찮은 스피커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대충 뭐 스피커는 살아있다. 예. 그리고 이 주차할 때, 예, 주차를 넣으면 후방 카메라가 나와요. 잠시만요. 예, 이런 식으로 이런 자동차 모양도 볼 수 있다. 예. 주차할 때 이게 편하다고 하는데, 저는 솔직히 이거 후방 카메라를 후방 카메라만 보지 이런 건 around view는 제가 딱히 보고 주차하는 편이 아니라서 그렇게 편한지는 잘 모르겠지만, 하여튼 핸들이 전방향이죠. 핸들 꺾어 볼게요. 꺾으면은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 움직이면은, 자, 움직여 보겠습니다. 아이씨, 움직이면 바퀴가 또 굴러간대요. 예. 이런 식으로 바퀴가 굴러갑니다. 좀 게임 같죠? 예. 게임처럼 이렇게 자기 차를 볼 수 있다. 뭐 초보 운전자분들에게는 좋은 옵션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에서 가장 쓸데없어 보이는, 쓸모없어 보이는 옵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음성 메모인데요. 대체 누가 자기 차에서 음성 메모를 하고 싶을지 조금 궁금합니다. 아마 이거는 이제 옆에 누군가를 태워가지고 뭔가 증거를 찾아내기 위해서 뭐 유도질문을 할 때 뭐 쓰는 옵션이 아닌가 싶은데요. 제가 살다 살다 진짜 여러 차들을 많이 타봤는데 음성 메모 옵션이 들어간 차는 처음 봅니다. 예, 가장 졸라 쓸데없어 보인다. 예. 과연 이 제네시스 타시는 분들이 이 음성 메모 옵션을 차를 타면서 그 차 팔 때까지 쓸 일이 있을지, 예, 궁금하네요. 예, 마지막으로 뒤 디자인을 보자면 조금 멍청해요. 예, 솔직히 말할게요. 조금 멍청합니다. 멍청하게 생겼어요. 아무래도 gv80 디자인이 너무 이쁘게 나와서 그런지, 예, gv70 디자인은 조금 멍청하다. 예, 아니, 솔직히 말해서 좀 바퀴벌레 같아요. 예, 좀 딱정벌레 같은 느낌이 들면서 GV80에서 너무 억지로 좀 축소한 게 아닌가 라는 생각이 조금은 듭니다. 예, 일단 트렁크 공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는 이렇게 누르면은, 예, 오토로 이렇게 열리는데요. 자, 트렁크 공간은 뭐, 아니, 그냥, 예, 그냥 저거 접으면은, 예, 시트 저거 이거 뒤 좌석 이거 접으면은, 예, 많이 들어갑니다. 예. 그냥 보시다시피 그냥 뭐 그렇게 엄청 넓은 건 아니에요. 그냥 웬만한 짐은 다 넣을 수 있지만 그렇게 엄청 넓은 편은 아니다. 예. 다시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개인적으로 졸라게 정 떨어지는 부분을 보여드릴게요. 이 깜빡이가 되게, 아니, 솔직히 왜 여기 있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어요. 차라리 그냥 여기를 깔끔하게 해놓고 그냥 라이트 쪽에서 그냥 나왔으면 오히려 좋지 않았을까 라는 그냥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네. 개인적으로는 조금 저 밑에 디퓨저 쪽에 깜빡이는 게 조금 에러사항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네, 일단 외관이랑 뭐 내관 1차적으로 차량 좀 둘러보는 리뷰를 해봤는데요. 아직 운행을 제대로 해보진 않아서 이 차가 뭐 어떻다 저떻다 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지만, 외관적인 디자인을 봤을 때는 솔직히 그냥 나쁘진 않지만 나 같으면 차라리 뭐 BMW 3GT라든가 그런 걸 탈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솔직하게 말해서 디자인이 그렇게 뭐 특출나게 이쁘다라는 느낌은 안 들고 그냥 요즘에 나온 제네시스의 그런 고유적인 디자인만 넣고 GV80에서 그냥 축소시킨 느낌이다 라는 느낌입니다. 일단 2편 주행 리뷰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